수호야, 오늘도 원장님하고 데이트했어? 왜?
나 재밌었어.
데이트가 재밌어서? 그래서 원장님이 편의점에서 또 까까를 사주신 거야? 수호가 사달라 그랬어?
응.
왜?
맛있어서.
맛있어서.
저번에 또 잠깐 다 먹어서.
응. 그렇지. 어제 사주신 거는 수호가 다 먹었는데. 근데 원장 선- 선생님한테 맨날 이렇게 까까를 사달라 그러면 어떡해?
오빠도 먹게.
아빠도 먹게? 아, 그런 거야?
응.
우리 오늘 수요, 수요장 구경 가자.
왜?
오늘 수요일이라 수요장 서서 수호가 궁금하다 그랬잖아. 수호야, 근데 하은이 나은이는 어디 갔어?
또 나는 어린이집 그 앞에 가지.
어린이집 놀이터 앞에 갔어? 그랬구나. 봐봐, 엄마 까줄게.
응.
맛있어?
좀, 엄마 이건 나 누구 뜯으니까 엄마가 이거 잡고 있어요.
응. 이렇게, 이렇게. 그래.
왜요?
가자.
왜 하는 거예요?
우리 수요장 구경 가자.
왜요?
아니야? 집으로 갈까?
음,
아니야? 뭐야, 그러면?
음,
수요장 구경 가자. 진짜 맛있다, 수호야.
이거.
음, 원장님이 사주신 까까 진짜 맛있다.
또 사드렸어.
응?
또 사드렸어.
뭐라고?
아빠 먹게. 어제 또 사드렸어.
아빠 먹으라고 사주신 거야?
응.
진짜?
아빠랑 랑 엄마랑 같이 먹으자.
아, 아빠랑 수호랑 엄마랑 같이 먹으라고? 원장님 진짜 감사하네.
왜?
우리 가족 먹으라고 과자를 사주시니까.
나 어릴 때 같은 거 얘기해줬어.
<gasps> 그랬어? 그래서.
나빴대.
나빴대.
엄마.
먹어도 돼. 응, 먹어. 먹어, 먹어.
개만 먹어, 한 개만.
어.
나랑 아니, 오빠 또 줬어.
<laughs>
나 근데 많이 먹어도 상관없어.
많이 먹어도 상관없어?
우와. 많이 먹어도
우와.
와, 마음이 진짜 넓구나.
상관없어. 응.
귀여워.
많이 먹어도 상관없어.
우와.
소야, 그러면 하은이 나은이가 다 먹어도 돼?
아니, 다 먹으면 안 돼.
많이 먹어도 상관없다며.
<laughs> 진짜 귀여워.
인사해야지. 진짜 귀여워.
나 요새 안에 보니까 다은이가 타고 있어.
응. 타고 있네, 다은이가.
그걸 먹어서 또, 한, 아까 버려, 맞아.
맞아.
꼬물이다, 꼬물이다.
안
<gasps> 먹여줄 거야?
어, 먹여준대, 나나.
아,
고마워.
우와.
고마워.
수호야, 그 과자 누가 사줬는지 알려줘, 하은이 나은이한테.
원장님은
원장님이?
아, 또 사주신 거야?
응?
그거, 그것도 또 사주신 거야?
응, 오늘, 어, 오늘 저거 사달라 그래가지고.
아, 오늘도 사준 거야? 아, 오늘. 아, 나는 어제 사줬다고. <laughs> 음.
뭐가 우리 집에 언니 와서 하고 나는데 우리 집대로만 하고 나오고
<laughs>
수호가 감자칩을 좋아하는구나.
언니 집에
음.
귀여운 동생이 다 있네.
귀여운 동생이 타고 있어?
일어나고 싶어.
아니가 움직이네.
음, 오빠 안녕해주고 싶어.
아이, 답답해.
어, 답답해.
아니, 아니야.
묶여있으니까 답답해.
아니, 아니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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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겁다. 아이고, 무겁다.